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포드 브롱코 오프로드 SUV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네, 포드 브롱코 차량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색상은 cactus gray 색상이고요. 실내는 보시면 로스트 블랙 시트입니다. 네, 갈색과 그리고 검정색의 투톤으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브롱코는 2.7L V6 twin turbo 엔진이 적용이 되었고요. 네, 2.7 V6 twin turbo 엔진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coughs> 네, 최고 출력은 314마력, 최대 토크는 55토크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공차 중량은 2.3톤 조금 안 됩니다. 2.3톤 조금 안 되고, 전장이 4m 81cm, 전폭이 1m 93, 전후고가 1m 93 이렇게 차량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5인승 차량이고요. 네. 브롱코는 미국에서는 뭐 남자들의 장난감이라고도 이제 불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도어 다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루프도 떼실 수 있고요. 루프 다 떼고 뒤에 루프까지 모두 다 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남성분들이 재밌게 차량 만져볼 수 있는 그런 감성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운데는 실내를 보시면 네, 계기판은 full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갔고 좌측은 이제 아날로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날로그 주행계 들어가 있고요. 속도계 들어가 있고, 네, 포드 싱크 4가 적용되어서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터치스크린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기어봉, 드라이브 모드, 각 드라이브 모드 뭐 조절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도어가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 윈도우 버튼이 오른쪽에 이 센터 콘솔 쪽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사이드 스텝 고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2열. 2열은 뒤에 등받이가 그렇게 뭐 각도가 솔직히 편한 편은 아니에요. 네, 편한 편은 아닌데 그래도 오프로드 SUV에서는 이 정도면은 크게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애프터마켓에서 각도 조절 조금 되긴 하는데 그렇게 뭐 스펙타클하게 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네, 휠 지금 타이어 브리지스톤 듀얼러 AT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18인치고요. 네, 오프로드 SUV의 이제 찝차 같은 느낌의 요 트렁크 쪽에 바퀴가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붙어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네, 뒤에는 트렁크 이렇게 여시고 그리고 위에를 이런 식으로 여시는 겁니다. 그리고 견인장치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브롱코는 지금 이제 색상별로 지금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색상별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주시면 색상별로 출고 대기가 얼마나 걸리시는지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3년식 차량 지금 재고 남아 있으니까 요거 지금 최대 할인 받으셔서 차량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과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할인 그리고 색상별 출고 대기 기간 그리고 서비스 내역 다 확실하게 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승 필요하신 분들도 미리 예약 주시면은 제가 시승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